성동구의 대표적 숙원사업은 성수동 삼표레미콘 이전이죠. 주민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지난 이천십칠 년 삼표레미콘 이전 협약이 이뤄졌지만 삼 년이 지난 지금 크게 달라진 건 없는 실정입니다. 레미콘 공장 이전 부지가 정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행정적인 철거 절차부터 진행 중이어서 삼표레미콘 측은 당혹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레미콘 차량이 일으키는 소음과 분진, 교통사고 위험 등으로 주민들에게 혐오시설로 여겨져온 성수동 삼표레미콘. 오랜 기다림 끝에 지난 이천십칠 년 삼표레미콘과 땅 소유주인 현대제철, 서울시와 성동구는 역사적인 사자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삼표레미콘은 공장을 타 지역으로 이전하고 서울시는 공장 부지 이전을 위해 적극 협조하며 세부적인 논의를 통해 후속 협약을 체결하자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약속됐던 후속 협약은 삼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체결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실상 진전된 것이 거의 없는 셈입니다. 핵심적인 문제는 이전할 장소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취재 결과 서울시와 성동구는 결국 이전 당사자는 삼표레미콘인 만큼 레미콘 측이 공장 이전을 위해 더 노력해줘야 한다는 입장. 반면 삼표레미콘 측은 그동안 육십십 군데 부지를 물색했지만 마땅한 부지를 찾지 못했을 뿐 공장 이전을 위해 노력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히려 서울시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는 삼표레미콘 부지를 공원 용도로 변경하는 도시관리계획 변경을 추진 중입니다. 지난달 도시관리계획 변경에 대한 입안을 성동구에 의뢰해왔고 성동구는 절차를 거쳐 오는 오월 서울시에 변경안 결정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그렇죠. 이제 삼표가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서 어디 가려고 하는 그런 게 조금 어, 약하다가 보니까 이제 공원 결정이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실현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서로 협약해서 하려고 그러던 게 잘 진행이 안 되니까 법적인 걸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공원으로 일단 저희들이 묶어놓고 일단 보상 절차를 이제 밟으려고 그러는 거죠.
행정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삼표레미콘 측은 당혹감과 불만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표레미콘의 한 관계자는 공장이 이전할 장소조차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공장 철거를 위한 절차부터 밟는 건 순서가 틀린 게 아니냐며 솔직히 당황스러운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극적으로 손을 잡은 삼표레미콘 이전 문제 관련 당사자들. 하지만 삼 년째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임세혁입니다.